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의뢰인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뭔지 아시나요? 당연히 자기가 어떤 처벌을 받느냐는 질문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그중 제가 어려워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바로 음주운전 삼진아웃 처벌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실 음주운전 삼진아웃은 이진아웃 제도가 시행된 이후 처벌이 세진 것도 사실인데요. 이것도 확률만 바뀌었을 뿐 구체적으로 뭐가 바뀐 것인지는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준비했습니다. 윤창호법 시행 이후 삼진아웃 처벌 어떻게 변했는가입니다. 자, 여기 한 은행원이 있습니다. 이분은요, 2010년, 2011년 음주운전 적발 전력이 있었어요. 그러다 최근에 음주운전 세 번째 적발됐는데요. 저와 상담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음주 삼진이긴 한데 과거 전력이 전부 다 10년이 넘은 사건이네요. 검찰 약식명령 나올 것 같으니까 굳이 변호사 선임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담해줘서 고맙다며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의뢰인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니 변호사님, 약식명령 나온다면서요. 근데 저 구공판 처분 받았어요. 저 이제 어떡하죠? 바로 사건에 착수했습니다. 의뢰인한테 욕 엄청 먹어가면서. 변호인 선임하지 말라고 한 것도 죄가 되더라고요. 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돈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회사 직장이 문제였는데 제가 변호사 쓰지 말라고 해서 검찰 단계에서 벌금 받을 기회 날렸다고 엄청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1심 재판에서는 어떻게든 벌금 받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이 사건 부담 100배가 됐죠. 재범방지 노력 스케줄 꼼꼼히 짰고요. 의뢰인이 전부 스케줄을 이행하는지 일일이 확인 체크했습니다. 두 달 가까이 일거수일투족 관리했고요. 열심히 근거자료 모은 다음에 재판 나갔죠. 재판장이 회사 인사팀에서 징계 대상건으로 인지했느냐 그 여부를 물어보고 확인하더라고요. 그리고 벌금형과 금고형 이상 처벌받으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상세히 소명하라고 해서 그 내용을 제가 적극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준비한 결과는요. 네, 벌금형 나왔습니다. 상담 한번 잘못했다가 수습한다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죠. 자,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삼진아웃 처벌 정말 예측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과거 음주운전 적발 전력 있는 분들 앞으로는 절대로 음주운전 하시면 안 됩니다. 대리비 아끼려다가 비싼 변호사비에 직장까지 한 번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